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보통은 하나만 실행해도 티가 나는데 아이패드 에어 육는 제가 바빠서 이 개의 앱을 함께 구동했지만 그럼에도 제 전의 패드보다 빠른 게 느껴졌습니다. 화면이 커진 만큼 이번 제품은 매직 키보드도 함께 사용하면 참 용이할 것 같다는 생각마저 들었는데 그만큼 성능도 빠지지 않고 훌륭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. 기존의 아이패드 에어의 가장 큰 단점인 화면 크기까지 이번에는 모두 잡았으니 수요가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저는 할인도 많이 받고 배송도 빠르게 아이패드 에어 육을 받아볼 수 있어서 더욱 만족했던 구매였습니다. 그래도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 십삼 인치 사전 예약 할인도 괜찮게 하고 있는데 판매처 정보도 아래쪽에 남겨놓을 테니 참고하셔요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